송정림 작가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쓴 책 중에서 참 좋은 당신을 만났습니다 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한 챕터에 이러한 제목의 글이 실려 있습니다. 그 제목은 세상에서 가장 슬픈 문자라는 제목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용돈 받는 날 딸은 수학여행 준비로 용돈을 좀 넉넉히 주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상을 비웃기라도 하듯 딸의 손에 쥐어진 돈은 평소와 다를 바 없는 3만 원이었습니다. 참고서도 사야 하고 학용품도 사야 하는데 3만 원을 가지고 무엇 하라는 건지, 게다가 모레 수학여행인데. 딸은 용돈을 적게 주는 엄마에게 화풀이를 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가방도 새로 사고 신발도 새로 사고 싶었는데 기대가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학교에 가자 짝꿍이 용돈을 넉넉히 받았다며 자랑했습니다. 나 오늘 수학여행 갈 때 가져가려고 사러 가는데, 가져갈 거 사러 가는데 같이 안 갈래? 딸이 친구와 같이 한창 신나게 아이쇼핑을 즐기고 있을 때 마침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하지만 딸은 괜히 화가 나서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30분 후에 다시 벨이 울렸습니다. 엄마였습니다. 딸은 휴대폰을 끄고 배터리까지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신나게 돌아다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데 아침에 있었던 일이 떠올랐습니다. 괜히 화를 낸 것 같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신발도 그리 낡진 않았고 가방은 옆집 언니에게 빌릴 수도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하면 제일 먼저 엄마에게 미안하다는 말부터 해야지. 집에 간 딸은 벨을 눌렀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참, 엄마가 오늘 일 나가는 날이었지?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딸은 습관대로 텔레비전을 켰습니다. 드라마가 나와야 할 시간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속보였습니다. 대구 지하철에 불이 난 것이었습니다. 어떤 남자가 지하철에 불을 냈다고 했습니다. 순식간에 불이 붙어 많은 사람이 죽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엄마는 집에 오지 않았습니다. 텔레비전에서는 지하철 참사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갑자기 불안한 마음이 엄습했습니다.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통화 연결음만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몇 번을 다시 걸어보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수화기를 내리고 꺼버렸던 휴대폰을 다시 켰습니다. 문자가 5통이 와 있었습니다. 엄마가 보낸 문자도 2통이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문자를 열었습니다. 용돈 넉넉히 못 줘서 미안해. 쇼핑센터 들렀다가 집으로 가는 중이야. 신발하고 가방 샀어. 엄마가 보낸 첫 번째 문자를 들여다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시 정신을 차리고 두려운 마음으로 두 번째 문자를 열었습니다. 미안하다. 가방이랑 신발 못 전하겠어. 돈가스도 해주려고 했는데 미안. 내 딸아 사랑한다. 이 딸의 어머니는 대구 지하철 방화 참사로 사망했습니다. 이 글은 인터넷에 올려진 글이었는데요. 부제목으로 대구 지하철 참사 일주기 추모식에서 라고 붙어 있었습니다. 송정림 작가는 이 글을 책에 실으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하염없이 울었다. 엄마가 내 옆에 있는 게 감사했고 자고 있는 엄마에게 달려가 당장이라도 안아주고 싶었다. 너무나 당연하게 옆에 있기에 소중한 사람이란 걸 잊고 사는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 옆에 있다는 걸 알려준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자식이, 옆에 있는 부모가, 옆에 있는 형제가, 자매가 왼수처럼 보여도요, 막상 없으면 정말 큰일 나는 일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상에서 살아가면서 정말 때로는 걸림돌 같고 부담되고 원수처럼 느껴지는 존재들이 사실은 소중한 존재다라는 생각을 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소확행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소확행. 소확행이란 단어는요, 일본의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가 쓴 수필집 랑겔 한스섬의 오후에서 처음으로 소개된 신조어입니다. 이 말의 뜻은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뜻이에요. 행복은 큰 것이 아니라 소소하게 일상에서 우리가 접하는 모든 일상의 삶 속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어느 선교사 자녀가 인형이 갖고 싶었습니다. 너무 인형이 갖고 싶었는데 선교지에 오는 물품이 다 다리 부상을 입은 사람들이 쓰는 목발이 20, 30개 왔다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인형은 없고 목발만 왔다는 거예요. 화가 난 이 아이가 아니 왜 내가 원하는 인형은 안 오는 거야 라고 불평을 하다가 이 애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들다는 거야. 그래도 나는 감사네. 내가 저 목발이 필요 없잖아. 목발을 보면서도 감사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행복도 작은 것에서 소소한 것에서 일상에서 길어 올린다면 감사도 그렇지 않을까요? 요즘 시대를 일컬어서 감사 불감증의 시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무지 감사를 느끼지 못하는 시대라는 뜻이죠. 왜 우리는 살아가면서 예전보다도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면서도 감사를 덜 느끼고 삭막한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요? 옛날에 부모님들, 저의 기억으로는 제가 사는 동네의 시내가에 겨울에, 그 추운 겨울에 여러분 빨래를 이고 그 냇가에 가서 얼음을 깨고 빨래하던 분들이 저희 어머님들의 세대였잖아요. 그럼 기억나시죠? 겨울에 내복이 다 얼어가지고 완전히 그냥 빳빳해가지고 움직이지 못하는 거, 그 방 안에다 올려놓으면 물이 툭툭툭 떨어지면서 마르는, 그렇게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분들에게도 소소한 행복이, 소소한 기쁨이 있었는데 오늘을 살아가는 이렇게 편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감사가 더 메말라져 버리는 그런 슬픈 현실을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왜 오늘 우리 시대가 왜 이렇게 풍요로운 감사가 넘쳐나는 시대를 살아가면서 왜 메마른 마음으로 감사라는 말이 더 우리의 입에서 사라졌을까, 이 생각을 하면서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너무 기대치가 높은 거 아닌가? 그럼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말 타면 종 부리고 싶다고. 우리의 기대치는요, 우리 기대치를 충족시키려면요, 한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그 기대치는요, 절대로 채워질 수 없어요. 왜?
20평짜리 아파트 살다 보면요, 30평짜리 살고 싶고요. 30평짜리 살다 보면요, 나중에 50평짜리 맨션에 살고 싶은 게 욕심이거든요. 끊임없어요. 끊임없어요. 그 욕심을 채울 수 있는 이 세상의 그릇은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저는 감사는 결과가 아니다, 과정이다라는 그런 제 나름대로의 감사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려봤습니다. 우리는 감사를 결과로 이해해요. 내가 뭘 받았지? 내가 얼마가 생겼지? 내가 무슨 도움을 받았지? 이것은 다 결과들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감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감사는요, 과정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들, 거기서 만나지는 사람들, 거기서 되어지는 일들, 그런 것 안에서도 우리는 소소한 감사들을 일구어낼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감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본문은 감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고 생각해 해주는 본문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오늘 본문 참 좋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아멘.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은 모든 것이 선하다. 저는 이 말씀이 감사로 들어가는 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라고 이해하고 그것은 모든 것이 선하다. 그러한 마음이 느껴질 때 거기서 비로소 감사가 나온다는 말이죠. 여러분은 이 말에 동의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것에는 우리의 일상에서 벌어지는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들이에요. 그런 문제들을 경험하게 될 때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고 여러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어저께 언뜻 제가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가수 이영복 씨 아시죠? 어려서 여러분 실명이 된 사람.
그 사람 아시죠? 그 노래 중에서 눈을 감으면 저 멀리서 이 노래 부른 사람인 것 같은데, 이 사람이요, 노래를 줬는데 뭐라고 줬냐면 어머니 왜 낳으셨나요? 라는 노래를 만들었는데, 물론 내용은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겪게 되는 이해하지 못하는 어려움과 고통 앞에 살아갈 때 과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일이 선하다라고 여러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쉬운 문제가 아니죠. 그럼 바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의 삶은요, 선교의 삶인과 동시에 고난의 삶이었어요. 그는요, 자기의 동족들에게 돌에 맞아서 죽을 뻔한 일도 당하고요. 선교를 하다가 여러분 매를 40에 하나가만 매를 세 번이나 맞기도 하고, 강에 빠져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요. 그의 삶은 엄청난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육체도 하나님은 가만두지 않았어요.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제발 이 육체의 고통을, 이 가시를 하나님 좀 제거해 주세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 선교하기 힘들어요. 너무 살기 어려워요. 하나님 이 고통을 하나님 물리쳐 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네가 약한 데서 강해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 고쳐주지도 않으셨어요. 그런 바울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라는 고백이 어떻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바울은 어떻게 이런 고백을 드릴 수 있었을까요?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는 고백을 어떻게 하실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바울이 정말 하나님이 지으신 것, 모든 것이 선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선하다고 여러분 말했을 것 같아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 선하다라고 느꼈다면요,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모든 것이 선하다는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선하니까. 근데 바울은요, 그 고통 가운데서 그는 고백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부여해 주시는 모든 고난과 문제들과 아픔과 때로는 어려운 모든 것들이 선하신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라는 고백으로 바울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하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은 공정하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우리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해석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문제들이 여기저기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를 보세요. 우리가 이것을 예상이나 했습니까? 전혀 이해하지 못한 일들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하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울은 불합리하고 부조리한 세상에서 감사하는 인생을 살 수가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감사는요, 상황이 아니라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위치가 평안하고 물질적으로 부유하고 건강하고 안전하고 모든 것이 갖춰진 이 상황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는 태도라는 거예요. 바울은 그 많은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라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러한 태도를 견지하며 세상을 살아갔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신뢰의 문제, 믿음의 문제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비록 나에게 불이익이 다가와도, 내게 어려움이 닥쳐와도 하나님은 선하시게 나를 인도하실 거야. 비록 나에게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이 어려움의 끝자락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은혜가 분명히 나에게 부여해질 거야. 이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고백하고 나아갔다는 거예요. 비록 자신에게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주어지고 고난이 엄습해오고 고통이 가중되는 문제를 만날지라도 그는 하나님이 선하시고 하나님은 분명한 뜻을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신뢰를 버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죽었다 깨나도 고백할 수 없는, 오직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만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놀라운 축복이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할 수 없어요. 재수가 없어서 내가 이렇게 당한다. 전생에 무슨 죄를 졌길래, 이러한 마음으로 포커스를 맞추지 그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고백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두 가지 명제만 있습니다. 첫 번째 명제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하다. 두 번째 명제는 만약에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느껴지지 아니할 때는 1번을 참조하라. 1번이 뭡니까? 하나님은 선하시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두 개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선하시고요. 만약에 하나님이 선하시지 않다라고 느껴질 때는 1번을 참조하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사진의 주인공은 일본의 시인 미즈노 겐조입니다. 이분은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는 들과 산을 뛰어다니는 여느 어린아이들처럼 천진난만한 그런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겐조에게요, 홍역이라는 그 감염이 일어납니다. 이 홍역이 이 겐조를 쳤는데 문제는 그 이후로 겐조는요, 전신마비가 돼요. 그에게 남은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눈하고 귀예요. 들리는 거하고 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데 이 겐조가 12살이 되던 어느 날 한 교회 목사님이 겐조의 집에 빵을 사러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목사님이요, 이 겐조에게 책을 한 권 줬습니다. 너에게 이 책이 필요할 것 같다. 그 책이 뭐였을까요? 목사가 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성경을 주겠죠. 성경책을 줬어요. 근데 겐조는 눈하고 귀밖에 안 들립니다. 기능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저기 책상에다 목을 갖다 대고 엄마가 성경을 펴주면요, 한 장을 읽으면 눈을 깜빡하는 거예요. 그럼 다음으로 넘겨줘. 그렇게 성경을 읽기 시작한 거예요, 이 겐조가. 성경을 읽다가 겐조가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돼요. 야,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전신마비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이유가 있구나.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존재 이유가 분명히 있구나. 그것을 깨닫고요, 겐조의 마음속에 기쁨이 물밀듯이 들어왔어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오직 두 개의 기관밖에 남지 않은 이 겐조의 마음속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가 몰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은혜가 오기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 겐조의 영을 열어서요, 시를 쓰게 한 거예요. 시를 쓰게.
그래서 기역니은처럼 일본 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엄마가 그걸 짚어요. 하나하나 짚으면 겐조가 눈을 깜빡하면 그 자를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쓴 시가 네 개의 시집이 나왔어요. 네 개의 시집. 놀라운 일이죠. 거기다가요, 아버지는 참 이 겐조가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이 겐조를 평생 먹일 수 있는 돈을 벌겠다고. 그래서 또 겐조를 태우고서 왔다 갔다 해야 된다고 운전면허증을 땄는데요. 운전면허증을 한 번도 써보지도 못하고 하나님께서 부름을 받아버려요. 거기다가 겐조가 죽기 전에 먼저 죽을 때까지 엄마가 돌보겠다라고 했는데 그 엄마도 병으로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겐조가 쓴 시 중에서 엄마 고마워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나의 손이 되고 발이 되어 슬픔도 괴로움도 함께해 주신 엄마. 겐조를 먼저 천국에 보내고 나서 가시겠다고 항상 말씀하시던 엄마. 먼저 가게 되어 미안하다고 말씀하시고는 이른 봄 아침에 천국으로 가버리신 엄마. 참 시가요 이래요. 겐조의 시는요 상당히 단순한데요, 심금을 울리는 그러한 운율과 시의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는 평생을 전신마비로 살아가면서 힘겨운 나날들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사랑을 남겨주고 40세를 좀 넘기고 하나님의 곁으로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 깊이 깨달은 자들만이 드릴 수 있고 부를 수 있는 감사함으로 겐조는요 자신이 처해진 상황을 받아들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 깊이 깨달은 사람만이 드릴 수 있고 부를 수 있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겐조의 인생을 놓고 보면 여러분, 그 자체가 저주 아닙니까? 뭐 하나 감사할 게 뭐가 있어요? 부모님마저도 먼저 떠나보내고 정말 깊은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겐조의 인생을 붙들은 것은 다름 아닌 이 세상 누구보다도 자기를 사랑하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그 마음 하나가 겐조의 마음을 꽉 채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의미에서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선하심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는 바울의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에 다시 새겨지지 않습니까? 감사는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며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로부터 출발합니다. 조건으로부터 절대로 출발하지 않습니다. 환경으로부터 절대로 출발하지 않습니다. 내가 조금의 환경만 나아지면 내가 이런 인생 안 산다. 내가 조금만 내 환경이 좋아져 봐. 내 입에서 웃음이 떠나지 않을 거야. 그 사람은요, 그 환경대도 절대로 안 웃습니다. 못 웃어요. 감사는 태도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한 모든 일들은 선하다라는 그 태도를 가질 때 바울은 그 속에서 감사가 튀어나왔습니다. 감사가. 여러분의 인생에 무엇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으로부터 무엇을 누려야 된다는 강박이 우리로 하여금 불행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이 지금 주어진 삶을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옆에 성도님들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우리 옆 사람에게 마주보고 얘기하면 안 되니까 저를 보고 얘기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요. 옆에 있어서 고마운 거예요. 다 고마운 존재들이. 하나님은 감사로 충만한 삶을 살고자 서원함을 결단하는 인생에 행복의 마음을 부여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은혜가 하나님의 지으신 것을 선함으로 받아들이는 여러분들의 삶의 고백 속에 드디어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지는 귀한 은혜가 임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를 조건으로 알고 살아가는 현대인들, 나에게 뭘 해준 게 있냐고, 내가 뭘 받은 게 있냐고, 늘 물질로 계산하고 머리로 계산하는 우리들에게 바울은 감사하는 법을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가르쳐 줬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주시는 모든 환경들은 선합니다. 저희들이 감사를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